능률 5, 2과, 능률오 2과 갑니다. 2과의 문법은 형용사적 용법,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나오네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은 to부정사가 뭐 하는 거야? 명사나 대명사를 수식하는 거죠. 네. 그래서 여기서 예문 한번 보겠습니다. 자, 확실히 안전벨트가 매어지는 걸. 왜냐하면 이것이 최고의 방법이거든. 어떤 방법이냐면 너를 안전하게 유지해줄, 여행하는 동안. 그래서 너를 안전하게 유지해줄 방법, 이렇게 명사를 꾸며주는 걸 무슨 용법이라고 한다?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한다. 우리는 기회를 갖게 되어 기쁘다. 어떤 기회냐면 너의 여행 경험의 일부가 될 기회. 이렇게 명사를 꾸며주는 걸 무슨 용법이라고 한다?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한다. 그런데 이 to부정사를 자세하게 들여다보면 to부정사가 이렇게 명사를 꾸며준단 말이야. to부정사가 이렇게 명사를 꾸며주는데 그 꾸며주는 관계를 좀 자세하게 분석을 했어. 이런 거는 몰라도 됩니다. 자, 여기서는 쿠키를 구울 사람. 그러면 이 사람이 쿠키를 구우는 거잖아. 그래서 여기는 뭐다? to부정사가 주어를 꾸며주는다. 어쨌든 형용사적 용법이고요. 왜냐하면 이 사람이 쿠키를 굽는 거니까요. 또 그는 맞는 단어를 생각해낼 수 없다. 말할 단어. 그러면 그 단어를 말하는 거잖아. 이렇게는 또 목적어를 꾸며주는 그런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도 있다. 네. 그래서 목적어 서술관계, 주어 꾸며주는 관계, 주어를 꾸며주는 관계, 목적어를 꾸며주는 관계, 그런 게 있다고 했고요. 바이크의, 자전거의 능력에 대해서 의심할 여지가 없다. 능력은 능력인데 어떤 능력이냐면 아드레날린을 분출시킬 능력, 그 능력을 설명하는 거야. 어떤 능력? 아드레날린을 분출시킬 능력. 요거를 동격이라고 하는데요. 어쨌든 앞에 걸 꾸며준다. 요 정도만 하면 되고, 조금 공부를 할 거면은 주어를 설명해준, 꾸며주는 경우가 있고 목적어를 꾸며주는 경우 있다. 요거는 그냥 공부만 해두면 좋겠고요. 자, 문제는 요 부분이죠. 여기는 시험 많이 나오는 겁니다. 뭐가 나올 때? 전치사가 나올 때. 볼까요? 그 외로운 남자는 사람이 필요했다. 어떤 사람? 대화할 사람. 대화할 사람 뭐가 있어요? Talk to. 그 사람에게 이야기하는 거니까 to가 꼭 들어가고요. 2만 명의 가난한 사람은 뭐 할 장소가 없다? 살 장소. 그 장소에서 사는 거니까요. 명사를 꾸며주는 to부정사에서 전치사가 들어간다. 의미에 맞게 넣는 거예요.
우리 중학교 때부터 배운 거 한번 정리해 볼까요? 연필은 연필인데 어떤 연필이에요? 가지고 쓸 연필. 네, 중학교 때 한 겁니다. 종이는 종인데 어떤 종이야? 거기 위에 쓸 종이고요. 의자는 의자인데 어떤 의자야? 앉을 의자. 그리고 친구는 친구인데 어떤 친구야? 대화할 친구. to예요. 그 다음에 일은 일인데 어떤 일이야? 이야기 나눌 일. 여기선 about을 쓰는 거예요. 그 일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니까요. 이런 전치사 들어가는 거를 학교 프린트에 분명히 나와 있을 겁니다. 다 외워두셔야 돼요. 시험 문제로 꼭 나오는 겁니다. 두 번째 문법은 가주어 진주어죠. 이거는 주어 역할하는 to부정사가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은 우리가 명사적 용법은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이잖아요. 근데 to부정사가 주어로 쓸 때 당연히 to부정사는 어때요? 길죠. 그럴 때는 앞에다가 it을 써주고 to부정사는 어디로? 문장 뒤로 보내준다. 이때 it을 가주어라고 하고 to를 진주어라고 해요. 그러면 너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정말 좋았다. 뭐뭐 하기는 이게 진주어네요. 이건 가주어죠. 어려웠다. 너에게 개인적으로 감사하는 일은 행사장에서 감사하는 것은 어려웠다. 어때요? 진주어죠? 감사하는 것은 어려웠다. 진주어인데요. 근데 누가 감사하는 거야? 우리가, for us. 이거 우리가 이렇게 to부정사의 행위자를 뭐라고 부른다? 의미상 주어 이렇게 표현해요. 자, 밑에 세 가지 경우가 자세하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경우는요. 일반적인 it to, 네, 일반적인 it be형 to 이게 진주어입니다. 뭐뭐 하기는 뭐뭐뭐이다. 이게 진주어고요. 앞에 it 가주어 쓰는 거 일반적인 겁니다. 외국어를 마스터하는 것은 대단히 어려워. 여기 진주어죠. 두 번째 의미상의 주어가 나왔는데요. 하나는 for 쓰는 거, 하나는 of 쓰는 거. 근데 of는 사람의 성격이고 for는 일반적인 경우에 쓴다. 그래서 이제 두 번째 it be형 for to 이건 이제 의미상의 주어예요. 그래서 얘가 이거 하기는 이걸 의미상의 주어라고 하고요. 세 번째 it be형 of to 이것도 의미상의 주어인데요. 특징이 있어. 여기 of는 형용사가 뭐일 때 쓴다? 사람의 성격을 나타내는 형용사일 때는 of를 쓴다. 여기 나와 있죠?
Careless, 부주의한, 부주의한, 똑똑한, 잔인한, 바보 같은, 정직한, 멋진. Polite, 예의 바른. Impolite, 이거는 예의 바르지 않은 반대말이니까요. 예의 없는. 이렇게 사람의 성격일 때 뭘 쓴다? Of를 쓴다. 다시 필요하다. 너 자신의 에세이를 쓰는 것은 누가? 네가 쓰는 게 필요해. 그 다음에 내 말을 자세하게 들어주는 거는 참 예의 바른 거야. 누가? 캐티가 의미상의 주어인데 사람의 성격이기 때문에 of를 썼습니다. 요거 세 개 구별해 놔야 돼요. 하나가 추가가 되어 있는데 5형식 문장에서 요런 동사가 나오고 to부정사가 목적어가 올 경우에 목적어가 길어지기 때문에 그 자리에 가목적어 it을 쓰고 to부정사는 맨 뒤로 보낸다. 요 얘기가 이거예요. 우리는 요 동사를 이렇게 외웠습니다. M, T, B, C, F. Make, think, believe, consider, find. 이걸 MTBCF라고 했죠. 그래서 얘를 얘라고 생각한다. 근데 얘가 얘를 얘라고 생각한다는데 너무 기니까 뒤로 뺀 거예요. 얘를 얘로. 이게 목적어고 이게 목적 보어야. 이거는 그럼 무슨 목적어? 가짜 목적어라 뜻이 없는 거예요. 얘를 얘라고 생각한다. 뒤로 가 있죠? 앞에 건 가목이고요. 이런 동사들이 얘네들이 있다. 외워두셔야 됩니다. 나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한다. 수영으로 강 건너는 거를 얘가 이제 진목적어고요. 요거는 목적 보어고 요거는 무슨 목적어다? 가목적어. 이 정도만. 자, 문법 문제 조금 어렵겠지만 먼저 풀어보고 강의 들어보십시오. 자, 한번 한글 한번 볼까요? 1번. 감정들은 통제되거나 관리되어야 할 것. 네, 이렇게 해서 명사를 꾸며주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에요. 어떤 거냐면, 근데 여기 잘 봐. 통제되거나 관리되어야 할. 어? 뭔가 이상하지 않아? 네, 이건 수동입니다. To be regulated or managed 이렇게 해서 수동으로 꾸며주는 거예요. 그래서 명사를 to be pp 이렇게 수동 부정사로 꾸며줄 경우에는 뭐뭐 될 명사 이렇게 수동의 의미를 꾸며주는 겁니다. 뭐뭐 될, 뭐뭐 되어질, to be pp 꼭 기억하십시오. 수동.
두 번째, 사용할 여행 가방. 간단하죠? 네, to use입니다. 사용할 여행 가방. 자, 대화할 것들 꾸며주는 거네요. 어떤 것들? 대화할 것들. 그런데 talk만 쓰면 안 돼요. 그것들에 대해서 말하는 거예요. 3번은 꼭 알아두십시오. 전치사는 시험에 꼭 나온다고 했습니다. 전치사 talk about, 대화할 것들. 찰, 찰, 방수시계, 찰. 네, to wear. 간단하죠? 찰시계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자, to부정사로 바꾸라고 했는데요. 다 여기 보니까 뭐가 나왔어? 여기 이제 명사가 나왔죠? 명사, 명사. 그럼 뭐 명사를 꾸며주는 to부정사를 쓰라고 했는데요. 이건 뭐야? to 플러스 동원이에요. to 플러스 동원. 그러면 동사를 이용하라는 거야. 자, 뭐를 이용하라? 동사를 이용하라. 뭐를 이용하라? 동사를 이용하라. 그러면 인생은 사람에게 두 번째 기회를 주지 않아. 어떤 기회야? 좋은 첫인상. 좋은 첫인상을 만들어줄 두 번째 기회. 요거는 관대고요. 요거를 to부정사로 꾸며주려면 to 플러스 동원. To make a good first impression. 그래서 좋은 첫인상을 만들어줄 두 번째 기회. 이렇게 하면 이제 to 플러스 동원 형용사적 용법이 되죠. 그는 그의 꿈을 share라는 거 공유하는 겁니다. 이건 오타가 나왔네요. 꿈을 공유할 사람이 없다. 네, 이거 뭐 to부정사 쓰라고 했죠. To share his dreams. 이렇게 해서 꿈을 공유할 사람, to 플러스 동원이 되는 겁니다. 형용사적 용법이고요. 걔는 끔찍하게 뭐다? 먹을 게 필요해요. 네, to 플러스 동원이죠. To eat. 이렇게 하면 먹을 것. 이렇게 해서 to 플러스 동원을 이용해서 that절, 이건 관계사절이에요. 관계사절이라는 거는 앞에 선행사를 꾸며주는 거 아닙니까? 선행사를 꾸며주는 관계사절을 to부정사로 바꿀 수 있다. to 플러스 동원으로. 3번은 시험 문제 나오는 겁니다. 학교 프린트를 꼭 참고하십시오. 먹을 때 쓸 해서 여기서는 to eat with예요. 전치사가 꼭 들어가는 겁니다. 먹을 때 쓸 포크와 나이프. 여기는 신고 걷기에, 신고 걷기에, 신고 걷기에 편안한 신발. 자, 신고 걷는다. To walk. 이거 걷는다잖아. 신고 걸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in이 들어가는 겁니다. 신고 걸을 신발. in이 꼭 들어가는 거예요. 그 신발 신고 들어가는 거니까요.
앉을 소파 어떻게 들어가야 돼요? To sit. 이거 앉는 거잖아. 어디에 앉아? On. 거기 위에 앉는 거야. On 꼭 기억하시고요. 자, 함께 쉴 휴가지, 쉴 휴가지, to relax를 하는데 휴가지를 쉬어? 휴가지에서 쉬죠? 휴가지에서 쉽니다. at이 들어가는 거 꼭 기억해야 돼요. 가지고 먹을 포크나이프, 안에 발을 넣어서 신을 신발, 그 위에 앉을 의자, 가서 쉴 휴가지. 전치사 꼭 기억하십시오. 자, 확인 문제 2. 가주어 진주어 문제인데요. 한글을 좀 분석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결정 내리기가 힘들었다. 네, 이거 주어죠. 그러면은 시제는 언제야? 과거죠. It was hard. 이게 딱 떨어져야 돼요. 결정 내리기가 to decide. 어때요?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찾는 것은 여기 진주어죠. 쉬울 것이다. 미래네요. 그래서 여기는 it will be easy. 이게 딱 떠올라야 돼요. 찾는 것은 to find. 진주어죠. 구하다니 진주어고요. 용감했다. 과거고요. 누가? 그녀는. 요거는 의미상 주어네요. 의미상 주어. 한 번 더 갑니다. 구하는 것은 진주어. 그녀가 의미상 주어. 용감했다 과거. 그러면은 it was brave. 과거죠. 그 다음에 누가? 그녀가. 자, 여기 사람의 성격일 때 의미상의 주어 뭐 쓴다고 했어요? Of her. 그 다음에 진주어 to save. 언제 멈춰야 하는지 아는 것이 진주어 중요하다. 현재 시제입니다. 그래서 it is important 이게 딱 떠올라야죠. 그 다음에 아, 여기는 네가 의미상의 주어가 나왔네요. 의미상의 주어 for you. 아는 것이 to know. 좀 불편하네요. 자, 식이요법을 할 때 네가 먹는 걸 언제 멈춰야 하는지 아는 것이 사실은 이제 요거보다는 자, 식이요법을 할 때 먹는 거를 언제 멈춰야 하는지 네가 아는 것이 중요하다. 요게 더 좋아요. 영작하기에는. 그래서 네가 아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의미상의 주어고요. 진주어를 쓰는 겁니다. 언제 멈출지, 너가 다이어트를 할 때 언제 먹는 걸 멈출지 아는 게 중요하다. 네가 아는 게 중요하다. 네가 아는 게 중요하다. 진주어 앞에 네가 의미상의 주어가 나왔죠? 이 한글을 분석을 좀 해봐야 됩니다. 이것도 이제 본문하고요. 프린트를 위주로 문장을 암기해야 됩니다.
의미상의 주어 나온 거 체크해 주고요. 사람의 성격 of, 그 다음에 to부정사 일반적인 의미상의 주어 for. 틀린 부분 보겠습니다. 내가 말하고 있는 게 진실이라는 것을 뭐 하는 거? 입증하기는 쉽지 않다. 네, 가주어, 진주어죠. To prove가 들어가야 됩니다. 입증하기는. 두 번째, 우리가 이제 이 가주어, 진주어는 it be형 to가 기본이에요. It be형 to. 그래서 필요하다. 이렇게 해주고요. 8시간 이상 자는 것은 이게 진주어, 가주어죠. 그래서 형용사로 바꿔줘야 됩니다. 너무 어렵다. 내가 긴 하이킹 trail을 너무 어려워서 내가 하이킹 여행을 끝낼 수가 없었다. To 그리고 끝내는 것은 너무 어려웠다. 내가 뭐 들어가야 돼? 내가 끝내는 거. for죠. for 의미상의 주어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careless 사람의 성격이죠. 그럴 때는 for가 아니라 of가 들어가야 되고요. 야, 여동생을 혼자 남겨놓다니 너 정말 부주의하구나. 사람의 성격이니까 of 들어가는 거고요. 3번 it 여기 it for to. 스파이더맨이 세상을 구하는 것은 정말 믿을 수 없다. 의미상의 주어고요. 진주어고요. 가주어죠. 쭉 보니까 네, 그냥 뭐 직관적으로 보이네요. 우리가 암벽을 올라가는 건 정말 어렵다. It for to 답이 2번이고요. 암벽을 올라가는 것은 어려워. 누가? 우리가 의미상의 주어입니다. 자, 문법은 요 정도로 하고 가주어, 진주어, 의미상의 주어, 형용사적 용법, 의미상의 주어, 형용사적 용법, 가주어, 진주어 꼭 익히십시오.